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과 성도님들 가정가정마다 주님의 한없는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은 살면서 누군가로부터 평가를 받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끝이든 중간이든 항상 누군가에게 평가의 말을 듣습니다. 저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다. 저 사람은 선한 사람이다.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다. 저 사람은 악한 사람이다. 저 사람은 참 괜찮은 사람이다. 이런 말을 우리가 듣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평가를 받고 살고 계십니까? 옆 사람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또 대답을 좀 잘 못합니다. 옆에 계신 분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요즘 내 성격이 어때? 이렇게 대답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나니까 옆에 있어주는 거야. 나니까 같이 살아주는 거야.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한 인생에 대해서, 한 사람에 대해서 평가를 내리는데 그 사람은 바로 우리가 잘 아는 모세입니다. 모세에 대해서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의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또 십 절에 중요한 구절이 나오는데 우리 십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시다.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아멘. 한 사람이 인생을 살았는데 그 인생에 대해서 여호와의 종, 또 선지자, 이후에는 이런 사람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멋진 평가입니까? 그런데 오늘 이 평가에 비해서 본문을 가만히 읽어보면 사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나온 사람인데 가나안 땅에 이 모세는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평가는 그렇게 좋았지만 결과적으로는 약속을 얻지 못한, 기도응답을 받지 못한 그런 인생이었다라는 것이죠. 지도자로서는 비운의 지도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세상은 이런 사람에 대해서, 이런 인생에 대해서 실패했다라고 말하죠. 앞에서 잘하면 뭐 하겠어요? 결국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 것이죠. 마치 고삼 수험생이 일 년 내내 모의고사 시험은 잘 봤는데 수능 시험을 잘못 봐서 원하는 대학에 못 들어갔으면 우리는 보통 실패했다라고 말하는 것이지. 그것처럼 오늘 모세가 꼭 그런 것만 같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은 모세에 대하여 앞으로 다시는 없을 선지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모세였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모세를 하나님은 왜 이렇게 높게 평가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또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하고 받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모세의 죽음에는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모세는 그의 죽음 앞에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거절하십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께 두 가지 거절을 당하는 것이죠. 첫째는 죽음 자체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는 백이십 세 죽음을 맞이했어요. 그런데 그가 죽을 때 그의 체력과 건강은 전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시다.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다시 말하면 지금 모세의 건강 상태는 충분히 더 사역할 수 있고 충분히 더 살 수 있는 그러한 건강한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좋은 컨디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갑자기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는데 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아멘. 그 이유는 여호와의 말씀대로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기 때문에 여기서 멈췄다는 것입니다. 죽을 상황은 아니었지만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자신의 모든 권세와 특권을 내려놓고 은퇴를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고는 했지만 인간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그렇게 죽었지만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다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모세는 죽게 되는데 그의 죽음의 특별한 점은 죽을 만한 건강 상태가 아니었다라는 점이죠. 두 번째 특별한 점은 바로 모세의 가나안 입국을 하나님이 거절하셨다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아멘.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는 거기 못 들어간다 그러시는 겁니다.
더 특이한 점은 하나님은 모세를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시지만 들어가지도 못할 그 땅을 모세에게 구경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일 절에도 보이시고 삼 절에도 또 보이시고 사 절에 내가 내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우리의 상식으로는 하나님께서 당연히 모세의 가나안 입성을 허락해 주셔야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야속하게도 하나님은 모세에게 보여주기만 할 뿐 끝내 이 상식적인 결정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 땅을 보여주십니다. 자, 봐라. 여기 되게 좋지? 근데 너는 못 들어간다. 하나님께서 지금 음식을 잘 차려놓으시고는 모세에게 야, 냄새만 맡아봐라. 근데 너는 먹지 못한다. 그렇게 지금 약을 올리는 것만 같습니다. 그러면 왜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입니까? 들어가도 일 번으로 들어가야 할 모세가 가나안 입성을 하나님께로부터 거절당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민수기 이십 장에 등장하는 므리바 물 사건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물이 없다고 원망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라고 모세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었는데 화가 난 모세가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내리칩니다. 그런데 그것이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라고 설명을 해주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표면적인 이유는 모세가 화를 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았던 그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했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했겠습니까? 얼마나 모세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에 보면 모세가 넣어달라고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요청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신명기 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아멘. 모세의 구하옵나니 이 간청 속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은 간절한 애절함이 느껴집니다.
하나님, 저쪽에 저 아름다운 땅, 저 아름다운 산을 내게 보게 하옵소서, 이렇게 간청을 하고 있어요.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안 돼, 다시는 이제는 그 말 꺼내지도 말아라 그러시는 것입니다. 너무나 야속하시고 잔인한 하나님처럼 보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한다면 누구보다 먼저 일 번으로 들어가야 할 사람이 바로 모세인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지고 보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유가 꼭 모세 자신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원망 불평만 하지 않았어도 모세가 화를 낼 일이 없었을 텐데 말입니다. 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원망 불평의 달인인 그들을 향해 화 좀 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 조금 화냈다고 너 못 들어간다, 여기까지다, 어떻게 그러실 수 있냐 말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얼마나 서운했을까요? 지금까지 사십 년간 또 얼마나 수고하고 모세가 애를 썼습니까? 그것을 정상 참작해서 하나님이 좀 못 이기는 척 그렇게 넘어가실 법도 한데 하나님은 끝까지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그렇게 너무나 단호하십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다가 이런 하나님을 만나면 너무나 당황스럽습니다. 이런 하나님을 내가 계속 믿고 따라갈 수 있을까? 이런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모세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안 되라고 하실 수 있지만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조금 과하신 것 아닌가, 좀 야속한 느낌이 든다는 것이지. 이 하나님 믿고 따라갔다가 나중에 야, 너 지난번에 너 아이들 말 안 들을 때 화냈지? 너도 못 들어간다. 이러면 어떡하지? 걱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 믿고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 모세는 어떠했을까요? 정말 들어가고 싶어서 간절히 구했는데 안 돼! 다시는 말도 꺼내지 마라! 하나님의 말씀에 모세는 얼마나 당황스럽고 슬펐을까요? 하나님 너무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모세는 그 죽음을 맞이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입구에서 넌 여기까지야, 넌 못 들어간다 그러셨을 때 모세는 어떤 심정으로 자신의 죽음을 맞이했을까요? 내 인생에 너무나 원했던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이제 이것만 넘어가면 그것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못 가게 막으시는 것입니다. 나는 그 길을 갈 수 있고 그 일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누가 봐도 하나님이 막으셔서 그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지. 그럴 때 여러분 같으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을 볼 자신이 있으십니까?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겠습니까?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짜증내고 원망 불평하며 살고 있지는 않겠습니까? 정작 모세는 어떠했을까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며 묵상하다가 내린 결론은 모세는 아무런 원망도 후회도 없었을 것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모세를 평가하는 두 가지 단어 때문입니다. 첫 번째 단어는 모세는 여호와의 종이라는 표현입니다. 종은 히브리어로 에베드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섬기다, 봉사하다, 예배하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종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에 헌신한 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오늘 모세가 그랬고 다윗이 그랬고 이사야가 여호와의 종이라는 표현을 듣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칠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시다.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아멘. 히브리서 삼 장 오 절 말씀도 함께 봉독합시다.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신실하였고. 아멘. 모세는 충성스럽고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었다고 성경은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서에 보면 수많이 등장하는 표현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더라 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종의 역할, 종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주인이 명하신 일을 감당하는 것이지요. 누가 모세를 불렀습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불렀습니다. 무슨 일을 맡기셨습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출해내는 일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 일을 이루실 분이 누구십니까? 모세의 힘과 지혜로 가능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지금 모세를 동참시키신 것뿐인 것이지. 모세는 그저 하나님의 종으로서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충실하게 그 명령대로 순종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이지. 그리고 오늘 모세는 그 사명을 다한 것입니다. 죽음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기에 그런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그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모세를 평가하는 단어는 하나님을 대면하여 알았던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면하여 알았다는 것은 모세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으며 살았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했던 사람인 것입니다. 읽진 않았지만 삼십삼 장 말씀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십구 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면서 하는 말이 너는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한 말이지만 이 말은 곧 모세 자신이 행복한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말인 것입니다. 사실 그동안 모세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얻고 하나님의 역사를 눈앞에서 체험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여기까지 오면서 홍해가 갈라지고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고 입히시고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과 관계하고 대면하고 알아왔던 모세에게 있어서 자기 인생을 돌아봤을 때 나만큼 행복한 인생이 있을까? 야, 나는 행복한 사람이구나 깨달아졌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 인격적인 친밀함을 맺고 교제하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걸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모세는 행복했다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길 가운데 이미 모세는 충분한 행복과 기쁨을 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세에게 가나안 땅이면 어떻고 광야길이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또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살았던 삶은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되는 것이지. 하나님과 대면했다는 것은 그저 하나님의 얼굴을 한 번 본 체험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누리며 동행해왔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아마도 모세는 그 마음 가운데 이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좋고 그러나 못 들어가도 좋다. 만약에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더 좋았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셨을 것이다. 이 믿음이 모세에게 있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아멘. 모세는 친구처럼 하나님과 대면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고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사람에게 무엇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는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팔십 세 노인인 자신을 사용하셨어요. 그러니 나이가 많고 적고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병이 들고 안 들고 돈이 많고 적고도 스펙이 좋고 나쁘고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주님이 함께 계신다면 그것으로 충분한 것이지.
한 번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가나안 땅에 올려는 주겠지만 나는 함께 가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혹시 불안해할까봐 천사들을 너희 앞에 보내서는 모든 적군을 쫓아내고 아무런 문제가 없도록 그렇게 할 거야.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가지 않겠다라고 선포를 하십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아멘. 모세는 하나님이 안 가시려거든 우리를 올려보내지 마십시오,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하나님을 대면하여 알던 자의 담대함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절대로 안 됩니다. 내 인생에 하나님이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우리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가나안 입성만이 유일한 목표가 되어버리고 하나님이 내 목표를 이루어주는 도구로 전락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내 병만 낫게 해준다면 누구든 상관없어요. 무슨 일이든 괜찮습니다. 이 문제만 해결할 수 있다면 어떤 일이든지 나는 다 할 수 있다는 것이지. 뭘 해도 상관없습니다. 우리 아들, 우리 딸 좋은 대학에만 들어갈 수 있다면 뭘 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잘 살 수 있고 괜찮다고 잘 살아갈 수 있다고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지. 그러나 오늘 모세에게 있어서 그의 목표는 오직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소원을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봉독합시다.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아멘. 모세의 소원은 가나안 땅이 아니고 주의 영광을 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도달해야 할 곳은 가나안 땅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내가 차지하고 내가 얻어야 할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내 인생의 종착역이고 내 인생의 결론이 되어야 한다고 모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는 여기 멈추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복하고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주님, 제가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어떻게 그 일이 가능한 것인가? 하나님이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억지로 받아들이는 순종이 아닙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예, 주님, 주님이 주셨으니, 주님이 허락하셨으니 제가 감사함으로 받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이 모세를 평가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부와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여러분, 모세는 항상 하나님을 바라본 사람입니다. 모세는 항상 주님과 동행했던 사람입니다. 모세는 항상 그 인생이 하나님과 늘 교제했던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모세와 같은 인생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그렇게 의지했던 사람을 하나님께서 먼저 데려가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 깊은 상실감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지. 오늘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수아도 그랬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모세의 죽음은 깊은 상실감을 가져다 주었을 것입니다. 지금 코앞에 너무나 중요한 땅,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 있는데 가나안 족속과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해 들어가야 하는데 하나님이 그 모세를 데려가 버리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모세가 어떤 사람입니까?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시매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아멘. 모세는 능력의 종이었습니다. 지금 가나안 땅에서 가장 필요한 사람인 것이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에게는 가장 의지해야 했던 사람, 가장 소중했던 사람이 모세인 것입니다. 하나님, 왜 모세를 데려가십니까? 왜 하필 지금입니까? 굉장한 상실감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여호수아가 느끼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신명기의 마지막 장입니다. 왜 신명기 마지막 장을 모세의 죽음으로 끝나게 하시는 것일까요? 여기에 아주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약속의 땅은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들어가는 땅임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어떤 능력 있는 한 사람, 한 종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목자 되셔서 그분의 능력으로 들어가는 땅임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모세의 죽음은 그렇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선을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께 향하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들어가지도 못하는 그 땅을 모세에게 보여준 것일까요? 잔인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약 올리기 위해서 모세에게 들어가지도 못하는 땅을 보여준 것일까요?
모세야, 넌 죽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입성은 차질 없이 진행될 거야. 그걸 너에게 보여주고 싶구나. 하나님께서 그걸 지금 보여준 것이지요. 그래서 모세는 비록 나는 이제 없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이 다 이끌어 가시는구나. 그 마음으로 그 하나님을 알고 믿고 있는 모세는 편안히 눈을 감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자녀들의 인생은 우리와 상관없이 성공적으로 진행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자녀는 절대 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반드시 승리가 우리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믿으시는 분만 아멘합시다. 그러니 여러분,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불안해하지 마시고 모세처럼 약속의 땅을 미리 보고 안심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모세는 결국 요단강을 건너지 못하고 숨을 거둡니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모세가 꿈에 그리던 그 약속의 땅을 실제로 밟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바로 신약에서 나타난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아멘. 모세가 상상했던, 기대했던 방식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더 영광스러운 방식으로 그 땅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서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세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God is good. 영어로 한번 띄워주세요. God is good. All the time God is good. 하나님은 항상 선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늘 그렇게 고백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좋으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모세는 이 하나님을 깨달았어요. 모세는 자신의 소원을 거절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고백하는가? 신명기 삼십이 장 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합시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아멘. 진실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완전하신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했다는 것이지. 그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끊임없이 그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을 들으면서 살았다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뭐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아들아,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끊임없이 이 하나님의 음성을 모세가 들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를 사랑하셨던 하나님은 변함없는 사랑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이 시간 혹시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문제 앞에, 그 시간 앞에 서 계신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이 시간, 이 문제를 허락하셨음을 기억하시고 모세처럼 좋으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감사함으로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고 그 시간들을 버텨내셔서 주님 앞에 서는 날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칭찬받으시는 우리 유덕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